파랑새 놓아주기. 이야기나무에서 펴냈습니다. 행복은 가까운 곳에 있다는 교훈을 전하는 동화 파랑새. 그러나 이 동화는 사실 각색된 내용이고 원작은 전혀 다른 결말로 끝나고 있음을 지적하며 행복에 대한 새로운 질문을 던집니다. 손에 잠시 넣었던 파랑새를 잃어버리는 주인공의 절규로 끝나는 동화 파랑새를 빗대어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뭔가가 더 있어야 행복해질 거라는 잘못된 생각 때문에 진짜 행복을 알아보지 못하고 불행해진 사람들과 행복의 참 의미를 느껴보고자 한다. 진정한 행복의 비밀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그동안 장애물이 되었던 파랑새를 놓아주어야 한다는 저자의 메시지가 담긴 교양 신간입니다.